도커 쿠버네티스 단단한 기초 쌓기 커리큘럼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먼저 이 도커 쿠버네티스에 대한 어떤 기본 기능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겠구나라고 당연히 생각할 수 있잖아요. 당연히 그게 들어있고요. 근데 이제 기능을 알려주는 수업들은 당연히 다른 곳에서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이 리눅스 컨테이너에 대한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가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포인트를 그냥 말로만 설명하거나 내, 그 지나가는 게 아니라 요거를 직접 우리가 수동으로도 만들어 보고 이 컨테이너에 대한 실체, 컨테이너 자체가 어떤 건지 그거를 리눅스 안에서 실습을 통해서 증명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으로 컨테이너 자체를 완벽하게 제대로 이해했을 때 이거를 쿠버네티스에서 쓰든 도커에서 쓰든 문제 해결 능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원래 항상 문제를 해결할 때는요, 원래 어떻게 도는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걸 모르면 계속 찔러봐야 돼. 될 때까지 찔러보는 형식으로밖에 안 돼요. 되짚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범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컨테이너라는 것 자체가 어떤 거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내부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건지, 실체가 어떤 건지를 명확하게 손으로 증명하면서 공부하는 것과 아닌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거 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요거를 알고서 도커나 이제 쿠버네티스를 가요. 그리고 도커 안에서도 구조들, 네트워크에 대한 거라든지 어, 도커 내부적인 구조라든지 어, 그리고 이제 이미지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정확하게 정리를 하고요. 쿠버네티스도 마찬가지로 이 컨테이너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했기 때문에 이 안에서 뭘 어떻게 다루는지가 더 이해가 되고 왜 굳이 도커를 쓰지 않고 쿠버네티스를 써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컨테이너 orchestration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잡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쿠버네티스를 실습을 해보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실전적으로 많이 써보고 구축해보고 실험, 실험해보면서 어, 이런 기능들을 정확하게 습득하는 게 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실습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서 도커, 쿠버네티스, 컨테이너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실습 능력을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도커 하나의 프로그램으로만 구성되어 있진 않아요. 도커 D, 그리고 containerd, runc, 가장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 구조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고 요거를 이제 실습을 통해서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구조를 왜 알아야, 왜 알아야 되나요? 라고 이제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지금 이 전체적으로 이 수업을 자, 자체가 단단한 기초를 쌓는 부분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들이 필요한 게 결국에는 우리가 운용하시다 보면은 되는 케이스만 보는 게 아니에요. 잘못된 케이스도 볼 거고 문제 해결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원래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기본 구조에 대한 개념이 없으시면요, 일단은 그냥 이용하고 활용해서 되는 케이스를 해볼 수 있어요. 돌아가는 케이스까지는 해볼 수 있는데 문제 해결하는 상황에서 이제 문제 해결이 잘 안 될 수 있겠고 또 응용할 때도 좀 제대로 적용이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가 또 단단한 기초를 쌓는 부분이 굉장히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조들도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 그림상으로 도커 D가 있고요. containerd가 있고 이제 컨테이너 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일단 컨테이너를 생성하는 거는 runC예요. runC. 근데 이 runC가 이 runC 부분이 이 오씨아이 규약에 맞춰서 실행이 되잖아요. config 점 json. 근데 그 내용들이 사실은 여기서부터 이제 처리가 돼요. 그래서 오씨아이 규약에 맞춰가지고 실행이 되는 거고, 실제로 runtime 도구는 그 이제 runC를 통해서 하는 거고, runC도 결국에는 이 config 점 json을 어떻게 구성하냐에 따라서 어, 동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까지 다 총괄하는 게 containerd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내부적으로는 runC를 통해서 컨테이너를 생성하고, 그래서 이 runC는 계속 구동되는 게 아니에요. 계속 구동되는 게 아니고 요거를 생성할 때만 딱 쓰고 끝납니다. runC는. 예. 그래서 이건 이제 생성하는 도중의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생성된 이후에는 그냥 요 그림으로 구동이 돼요. 근데 어? containerd가 있고 그 다음에 컨테이너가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왜 container shim이라는 게 뭔가 있나요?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요건 어떻게 이해를 해주셔야 되냐면요. 어, 만약에 이 중간에 이 절차가 없으면요, 이 컨테이너 부분이 뭐 죽었는지 뭐 살았는지 컨테이너에 대한 운영 관리 부분이 정상적으로 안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죽었을 때, 뭐 갑자기 비정상 종료됐을 때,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컨트롤을 위해서 중간에 프로세스가 하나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컨테이너 당 하나씩 docker D, 아, 이제 containerd shim이라는 프로세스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unC는 생성하고 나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로 요, 요거의 자식 프로세스로 생성이 되죠. 네, 그래서 요 구조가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소켓 파일이 있어요. 소켓 파일. 요거는 실제로 어, 그 물리적으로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에 저장되는 그런 파일은 아닙니다. 네, 요 파일 같은 건 소켓 파일이라고 해가지고요. 요거는 이제 메모리상에 사실 존재하고 있는 특수 파일이고요. 요거는 어, 그 프로세스 간의 통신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어, 소켓 파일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사실 만약에 우리가 파일 명령어를 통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var에 run에 docker sock 이렇게 하면은 어, 이게 그냥 어, 물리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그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에 저장되는 그런 일반 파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요 같은 경우에는 어, 클라이언트하고 서버가 통신을 할 때에도 이런 것들 많이 쓰게 되고요. 어쨌든 프로세스와 프로세스 간의 통신을 위해서 사용되는 게 유닉스 소켓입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씨엘아이 명령어 도구하고요. 이 docker D라고 하는 서버 프로그램이 같이 이제 통신을 할 때 이 소켓 파일을 통해서 둘 사이가 통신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docker D와 containerd가 통신을 할 때는 여기 containerd 소켓 파일, 그래서 파일 명령을 한번 보면은 일반 파일이 아니죠. 소켓 파일입니다. 어, run 폴더 밑에 containerd의 containerd 소켓 어, 예, 파일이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특수 파일이고요. 어, 두 프로세스 간의 통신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이 docker라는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이 명령어가 그 Docker 그 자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그냥 껍데기예요, 껍데기. 이 씨엘아이, 씨엘아이, 그냥 command line으로 명령어를 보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명령어를 진짜 실제로 받는 엔진 부분은 어 이제 docker D예요. 그래서 이 docker D고 우리가 쓰고 있는 건 Community Edition이어서 씨이라고 돼 있어요. 이이로 돼 있는 거는 Enterprise 버전이어가지고요. Enterprise Edition은